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레퀴엠 라이브입니다. 자, 제가 또 영상을 찍는 이유는 바로바로 또 트로피 수집가에서 또 새로운 주차가 시작이 되었고요. 자, 2주차가 이렇게 승리가 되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1주차에서 이제 PV 매치라고 하는 것은 AI 매치를 뜻합니다. 요거 이제 질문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제가 댓글로 답을 드렸지만 여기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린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1주차 보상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주차 트로피 보상을 이렇게 획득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이렇게 획득을 하였고요. 자, 이제 2주차 퀘스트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자, 2주차 도노반 선수고요. 1퀘스트 5회를 완료하시고, 그 다음에 트로피 수집가 무료팩 10개 획득하기, 그리고 공격 모드, head to head 모드, 감독 매치 20회를 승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비교적 쉬운 거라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일단은 1일 보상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1일 보상에서 이렇게 무료로 획득을 할 수가 있고요. 자, 여기 보시게 되시면은 선수들이 조금은 바뀌었어요. 사비, 다음에 호날두 선수, 그 다음에 vieira, 그 다음에 라울, 그 다음에 카시아스, 퍼디난드, 그 다음에 우리 델피에로 형, 네, 이렇게 나왔다고 보시면 되고요. 처음에는 무료니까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는 안 하지만요. 크로아티아. 그래요. 그래요. 한 번만 더 해볼게요. 뭐야 이건. 네. 마르티네즈.
가격이 그냥 두들겨 맞았네요. <laughs> 어찌됐든, 네, 이렇게 선수들이 바뀌었고요. 퀘스트는 이렇게 그냥 클리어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예전처럼 PV 매치는 이제 AI 매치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1퀘스트는 꼭 깨주시는 게 좋겠습니다. 레트로 스타 이벤트도 계속해서 참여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보상 스킵하고, 빈티지 수집품. 예. 아, 모든 보상을 받아야 이게 해제가 되는군요. 자, 그러면은 빠르게 빠르게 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됐든 요건 그냥 확정인 것 같네요. 일단은 108짜리 선수가 나왔고, 역시나 이제 거래 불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50루비는 계속해서 일단은 그냥 주는 것 같네요. 어찌됐든 뭐 확정이네요. 요거 같은 경우는요. 네, 어차피 거불 선수죠. 109짜리 선수를 또 요렇게 받았고, 그리고 뭐 110짜리 선수가 나올 것 같다고 하긴 하는데, 일단은 뭐 뽑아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계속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킬 부스트도 요렇게 받고요. 자, 그 다음에 네, 리트네만 요것도 네, 거불 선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되었고요. 포인트가 살짝 부족해서 나머지는 나중에 뽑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미스터리 계약에 가시면은 이번에 또 이제 미스터리 선수를 이렇게 또 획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좋아요. 센터백 첼시 디사일리 선수가 역시 거불 선수죠. 자, 요렇게 이제 마일스톤 수가 이제 또 이렇게 게이지가 조금씩은 채워집니다. 요거 잘 하셔가지고 선수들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영웅동맹에 가보면은 드디어 선수들이 다 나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예. 그리고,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렇게 나왔네요. 요거는 이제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잘 참여를 하시게 되시면은 이제 뽑으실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좋습니다. 챌린지 모드도 있긴 한데, 네, 요거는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토너먼트 왜 들어가니? <laughs> 손이 잘못 눌렸네요. 패스. 그래요. 자, 그러면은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빠짐없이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아무쪼록 이제 비 피해 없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레퀴엠 라이브였습니다. 안녕. 다음 주나 다다음 주부터 이제 또 여행 영상을 편집할 거예요.
Let it go, make my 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